말씀 속에 들어가기 전에 만면수색이라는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만면수색은 만은 제 이름 김충만의 만자, 즉 충만할 충, 찰만이라는 건데 가득하다라는 뜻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은 얼굴, 그리고 수는 근심, 색은 빛이나 표정을 뜻하기도 하죠. 즉 이 얼굴에 드리는 근심스러운 빛이 서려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내면에 있는 이 걱정과 불안이 고스란히 외모로 드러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죠. 이처럼 만면수색은 내면의 상태가 얼굴과 자신의 삶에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날카롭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 가운데, 얼굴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우리가 잘 바라보아야 하는 건데, 그렇기에 이 근심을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이 만면수색이라는 단어를 통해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에도 그러한 근심의 빛이 얼굴에 가득 찼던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누구입니까? 엘가나의 아내 한나였죠. 오늘 이 만면수색이라는 교훈을 따라 한나가 자신의 깊은 근심을 어떻게 마주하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다스려 갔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로 응답하셨는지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한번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한나는 그에게 있어서 한 가지 슬픔이 있었습니다. 가정의 번역으로 인식되었던 이 사회에서 여자로서 자식을 낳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근심에 쌓여 있었죠. 더욱이 자식을 여호와의 축복으로 여겼던 이 이스라엘 사회에서 자식을 잉태하지 못한 한나의 괴로움은 참으로 크고 깊었을 것입니다. 결국 이 한나의 남편 이 엘가나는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자 자식을 얻기 위해서 브닌나를 후처로 맞이하죠. 결국 이 브닌나는 아이를 낳게 되고 그 결과 어떠한 일이 발생합니까? 이 엘가나의 가정에 고통의 쓰나미가 찾아옵니다. 고통의 먹구름이 스며들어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사무엘상 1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네, 브닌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자녀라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지지 않았던 것에 그는 시선을 두기 시작했죠. 바로 자신의 남편 엘가나, 그 엘가나의 사랑이 오직 한나에게만 집중된 것을 보고 그는 이제 한나에게 질투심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 시기와 질투심은 결국 맹렬한 감정으로 결국 번지게 되었고 스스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6절에 그의 적수인 브닌나, 한나의 적수가 되어서 이 한나를 괴롭게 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브닌나의 괴롭힘은 매년 제사 때에 더욱 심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마다, 이 가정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아갈 때마다 이 남편인 엘가나는 한나에게만 재물의 분깃을 갑절로 두 배로 주고, 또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보다 더 두 배나 사랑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브닌나의 입장에서는 결국 남편의 사랑도 받지 못해서 너무나 서러운데 자신보다 두 배나 되는 재물을 이 한나에게 주니까 그의 뚜껑이 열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열이 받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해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이전에 했던 것처럼 이 한나에게 두 배 그 이상으로 괴롭게 합니다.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때의 사무엘상 1장 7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한나는 어떠함을 느낍니까? 브닌나의 질투의 희생양이 된 한나는 그저 울기만 해요. 그 고통 속에 울다가 결국 지쳐서 결국 먹지 아니하는 것까지 가게 됩니다. 이런 고통 가운데 한나에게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누가 찾아올까요? 당연히 남편이겠죠. 엘가나가 찾아와서 이 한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나야, 사랑하는 아내, 왜 울고 있어? 왜 먹지 아니하고 있어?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뭐가 문제야? 내가 열 아들보다 훨 낫잖아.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나의 입장에서 이 말을 들었다면은 이 말은 위로가 되었을까요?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요? 위로가 되었을까요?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요? 위로가 되신 분도 있겠지만은 아마 한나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열 아들보다 낫기는 뭐가 나? 아유, 그 말을 한다고? 자기가 10명이라고까지 자랑하네? 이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더 나아가 그 10명 중에 한 명이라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물론 엘가나는 이 자신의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러한 이야기를 했겠지만은 지금 한나의 마음에는 진짜 필요한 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한나는 남편의 사랑이 부족해서 고통 가운데 있어서 울면서 금식했던 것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단지 자신의 깊은 상처, 그 고통, 그것을 알아주기를 바랬고 그 아픔을 함께 짊어지면서 공감해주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면 족하다라고 생각했을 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자리는 누구도 채울 수 없는 마음의 빈자리였죠. 공허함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공허함을 오직 누가 채워줄 수 있습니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나는 결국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어떤 사람의 말보다, 어떤 사람의 위로보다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독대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이 바로 자신의 진짜 회복임을 깨닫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곁으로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나는 자신의 근심의 빛을 어떻게 다스려 나갑니까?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기도의 자리로 올라갑니다.
기도의 자리로 올라갑니다.
자신의 근심의 빛, 얼굴에 근심의 빛이 가득했지만 그것을 다스려 나아가는 첫 번째 비결은 바로 기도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10절 말씀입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한나는 자신을 되돌아봤을 때에 전혀 잘못한 것이 없었습니다. 브닌나에게 잘못한 것이 없어서 그렇게 있었는데 이유 없이 브닌나에게 푸대접 당하고 조롱을 당했던 것이죠. 이 브닌나의 집요한 괴롭힘과 자녀 없음에도 오는 그 깊은 고통으로 인해서 한나는 음식조차 삼킬 수 없을 만큼 마음의 그 고통, 그 마음의 고통으로 무거워지고 그 마음은 무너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브닌나를 향해 대항하거나 싸움을 걸지 않았습니다. 악을 악으로 대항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의 그 생각과 관점에 바라보면은 이 한나는 정말 어리석은 자녀입니다. 어리석은 여인이에요. 그냥 악을 악으로 갚으면 되지. 그냥 바보같이 멍청하게 왜 당하고 있어? 왜 당해서 울고만 있어? 복수해야지. 복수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아브라함의 아내처럼 사라처럼 이 하갈을 쫓아내면 될 것이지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라헬과 레아처럼 서로 경쟁하면서 둘이 싸워 나아가면 되는 거지. 왜 그렇게 안 하는 거야? 그런데 오히려 그는 그러한 싸움을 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거죠. 사실 이 브닌나의 질투와 그로 인한 이 고통만 아니었다면은 이 한나는 자신의 남편 엘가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그냥 그 만족한 삶을 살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둘이서 행복하면 됐지 뭐, 어쩔 수 없지.
그러나 그 아픔이, 그 괴로움이 기도의 자리로 그를 이끌어냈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이 바로 성경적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초대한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과 어떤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과 1대1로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여러분들이 짐이 있다면은 그 짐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모든 것을 토하며 낱낱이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셔서 여러분들에게 기도의 축복을 준비해 두시고 초대하셨다라는 거죠. 이 초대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다시피 성경은 한나에게 자식이 없던 이유가 무엇인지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이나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녀의 태를 닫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태를 닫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잉태를, 자식을 낳지 못하라는 것을 그가 인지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현실을 부정하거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그 현실을 믿음으로 해석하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라라는 것이죠. 다른 어떤 무언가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을 최우선순위로 두라라는 겁니다. 그것을 깨달았던 이 한나는 브닌나를 향한 이 적개심, 증오심 대신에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믿음의 반응입니다. 고통과 낙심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는 것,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 찬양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믿음의 신앙인의 바로 해결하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시편 109편 1절에서 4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대저 저희가 악한 입과 괴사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거짓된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무고히 나를 공격하였나이다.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사랑하는 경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해결할 수 없는 고통 앞에 서 있습니까? 사람도 상황도 환경도 도저히 도와줄 수 없는 이 막막한 현실 속에서 혹시 낙담과 불평 속에 길을 잃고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이 고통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며, 상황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대적을 향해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자리로 올라가는 것. 이 한나처럼 나는 기도할 뿐이라, 나는 기도의 자리에 올라갈 뿐이라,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입술 가운데 터져 나오는 놀라운 기적이 오늘 이 시간부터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한나는 자신의 근심의 빛을 어떻게 다스립니까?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 이타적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기도함에 있어서 그는 이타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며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한나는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낱낱이 토로하고 통곡합니다. 그 후에 서원 기도하죠. 하나님, 나에게 만약에 아들이 태어난다라면은 이 아이를 여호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겠습니다. 이 기도는 단순한 소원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자신의 전 존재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신앙의 결단이었죠. 그 결단과 함께 무엇을 고백합니까? 하나님, 내게 주신 이 아들 생겨난다면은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실인은 이 구약 성경을 보면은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서 평생에 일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자였습니다. 포도와 독주를 마시지 않고 삭도를 대지 않고 시체에 가까지 않는, 여러분들, 이러한 것만 바라봐도 한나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소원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자기를 기억해 달라 그러고, 하나님 정말 나 사랑하신다라면은 그 사랑에 보답해 달라라고, 한번 보여달라라고 아들을 구하죠. 이 이면에는 그 가운데 자신을 힘겹게 했던 이 브닌나를 향해서 그는 나아갔던 것이 아닙니다. 그 의식, 브닌나를 의식해서 이기적인 감정으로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만약 그랬다면 자신이 힘들게 얻었던 이 아들을 자신의 곁에 두고 자신의 품 안에 싸고 돌면서 그 사랑하는 아들을 물고 빨며 그 아들을 키워냈겠죠.
자신의 곁에 나실인을 또한 세워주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 나실인으로 이를 드리겠습니다 하지 않았겠죠. 여러분들, 이런 것처럼 서원의 기도는 정말 참으로 아름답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헌신하는 삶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는 부모님께서 저를 서원 기도하셨습니다. 아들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아들이 태어난다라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태어났고 어렸을 때 저는 그것을 듣고 살았어요. 그래서 저는 목회자로 가야 되는구나, 주의 종으로 가야 되는구나, 이러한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물론 목회길이 어떤 건지, 목사가 어떤 일을 하는 건지 자세히는 알지 못했지만 아빠가 목사님이다 보니까 앞에서 정장 입고 설교하고 마지막에 손을 들며 축도하는 모습, 전 뒤에서 아빠를 따라했던 아이였거든요. 그런데 정말 신기했던 것은 한 20, 30년 전에는 각 교회마다 부흥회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부흥회마다 찾아가서 그 가운데 기도하고 강사 목사님한테 안수 기도를 받았죠. 그때 제가 들었던 축복의 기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사랑하는 아들, 주의 길을 걸어갑니다. 목사가 됩니다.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수십 번 듣게 되더라고요. 근데 마지막에 제가 지금까지 생각나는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한 목사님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너는 돌아 돌아가도, 그러니까 이 말은 다른 길을 간다 할지라도, 네가 목회길 가기 싫다 해서 다른 길을 간다 할지라도 결국 목회길이야. 주의 길을 가야 돼 라고 저한테 기도하는 그 음성을 제가 지금까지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 때문에 주의 길을 나아온 건 아닙니다. 중2 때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면 될까요? 하나님, 정말 영혼 살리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전하는 일을 제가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감을 통해서 지금까지 나아왔지만, 저는 물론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서원 기도도 그만큼 힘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에 이 서원의 기도는 무게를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많은 사람이 보통 건강이나 가족 문제, 재정 문제, 진로 문제 등 자신에게 있어서 긴박하거나 절박한 순간, 또한 큰 결정 또는 시험을 앞두고 서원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만약에 나에게 이렇게 하시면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합격만 시켜주세요. 하나님, 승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취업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거 허락해 주세요. 이 사람 붙여주세요. 돈 좀 주세요. 내가 이렇게 주님께서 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라도 하겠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어쩌면 내가 지키지 않을 마음으로 드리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의 욕망을 우선하는 기도, 하나님을 단지 자신의 거래 대상으로만 생각하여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그러한 기도다라는 거죠. 이때 우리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거죠. 너가 이 기도를 했을 때 정말 이것을 정말 지키고 있는지 지키지 않는지, 정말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는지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함에 있어서 그만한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기도함에 있어서 이러한 것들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아 기도하는 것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생각해서 지혜롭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소원 기도는 단순한 소원 성취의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언약적인 관계 속, 즉 하나님과의 약속의 관계 속에서 드리는 헌신의 고백이다라는 거죠. 그렇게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기도에는 참된 능력이 없습니다. 능력 있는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는 바로 한나의 기도처럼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이웃을 위한 이타적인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타적인 기도는 자신의 중심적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심장에 닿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그 서원 기도, 이타적인 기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나 사이에 바른 관계가 세워지고 이 기도가 응답받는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한나는 자신의 근심의 빛을 어떻게 다스려 갑니까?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람이 기도하지만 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한나는 그 기도하고 그 이후에 확신했다라는 거죠. 사무엘상 1장 17절에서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네, 엘리 제사장은 이 한나가 간절히 기도하는 그 입술을 보고 술이 취했다라고 오해합니다. 그러나 한나의 해명을 들은 후에 그는 그녀를 향해 축복하죠. 뭐라고 축복합니까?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너가 열심히 기도했던 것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를 내가 원해. 축원했다라는 겁니다. 그의 대답, 이 한나의 대답은 어떠합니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겸손히 그 축원에 대해서, 축복에 대해서 응답합니다. 여러분들 몇 분 전에만 해도 자기 자신을 술 취했다라고 비방하며 비판한 그 엘리 제사장. 하지만 그는 그 축원의 말을 들었을 때에 니나 잘할 것이지, 와, 왜 나한테 이런 일을 하는데, 이런 말을 하는데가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다라는 거죠. 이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과 평안한 마음을 담은 고백이었습니다. 그 결과 다시 그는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그 얼굴에 근심의 빛이 사라지죠. 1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근심빛이 없더라. 네, 얼굴에 다시 근심의 빛이 없더라. 여러분들, 이 장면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됩니까? 제사장을 통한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겁니다. 엘리는 당시 영적으로 둔감해져 있었습니다. 상황 판단도 정확하지 못했던 제사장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엘리 제사장의 축원을 통해서 이 한나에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사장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통해서 축복하시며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경산중앙교회의 특새 때 강단 기도회를 너무 감사히 여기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청년들, 그리고 주일학교 아이들 자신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그것을 적고 담당 교역자에게, 목회자에게 나아가서 기도를 요청하는 것. 그래서 무릎을 꿇고 그 가운데 안수 기도하며 축복을 받는 모습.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도의 공동체 안에서 역사하시는 실제적인 모습이 아닐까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의 핵심을 짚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응답을 확신하는 기도자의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냥 그 기도 제목 가지고 목회자 앞에, 교역자에게 나아가서 기도받고 그냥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게 안수해 주실 것을 믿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무릎 꿇고 나아가는 그 성도님들의 태도, 그 마음 중심, 하나님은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한나는 엘리의 축원에 대해서 감사와 확신으로 반응합니다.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음을 믿었기에 다시 슬퍼하지 않고 평안한 마음으로 나아갔죠.
이 평안한 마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응답에 대한 확실한 믿음에서부터 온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내면의 위로이자 응답의 확신이 바로 한나의 얼굴에 그대로 드러났던 것이다라는 거죠. 응답을 확신하는 기도자의 큰 증거는 여러분들 평안일 줄 믿습니다. 기도가 끝났지만 한나는 이제 이 마음으로 응답 받았습니다, 응답 받을 것입니다 라는 확신과 함께 나아갔었을 때에 자신의 얼굴에 근심의 빛은 사라지고 평안이, 감격이, 감사가 흘러 넘쳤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경산중앙교회 성도님, 기도하고도 여전히 불안하고 초조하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한 뒤에도 얼굴에 근심의 빛이 가득하다라면은 아직 마음 깊은 곳에 아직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조그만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한나처럼 기도의 자리에 올라오십시오. 한나처럼 기도 가운데 이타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래야 할 때 어떤 일들이 발생합니까? 나의 근심의 빛은 사라지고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근심의 빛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좌우에 한번 살펴보십시오. 평안이 가득한 우리 경산중앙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이 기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근심 가운데 살아갈 때도 있고 힘에 붙여서 어떻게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어쩌면 울고 있을 때도 있겠죠. 어쩌면 먹을 수 없을 만큼 다 내려놓고 포기할 수 있겠죠. 한나처럼. 그런데 한나는 마지막 하나를 붙잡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나의 마음, 이 허전한 마음 채워주실 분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확신하여 기도의 자리에 올라갔고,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올려드렸을 때에 그 가운데 기도의 응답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평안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가서 평안하게 하나님이 나의 모든 기도에 반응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경산중앙교회 성도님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